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흥미진진했던 샌디에고 파드리스와 엘에이 다저스의 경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의 관심사인 김하성 선수의 활약상을 중심으로 한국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무대는 캘리포니아의 뜨거운 태양 아래 야구의 신들이 모이는 곳, 다저 스타디움이었습니다. 이곳에서 펼쳐진 경기는 마치 할리우드 영화의 한 장면 같았죠. 주인공은 물론 우리의 자랑스러운 김하성 선수입니다. 먼저 김하성 선수의 놀라운 기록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이미 연속 경기 안타 기록을 세우며 한국인 메이저리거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었습니다. 마치 봄날의 벚꽃처럼 그의 기량이 활짝 피어나는 모습이었죠. 팬들은 그가 작년의 영광을 재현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김하성 선수는 팔 번 타자로 출전했습니다. 마치 바둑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화점처럼 감독은 김하성 선수가 이 자리에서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상대 투수는 그야말로 괴물급이었습니다. 다저스의 에이스, 타일러 글래스나우. 그의 모습은 마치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폴론과 같았죠. 장발의 장신, 그리고 미남인 그는 단순히 외모만 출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올 시즌 글래스나우는 마치 불사조처럼 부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투구는 마치 번개와 같았고 타자들은 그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평균 구십육에서 구십칠 마일의 빠른 공과 구십 마일에 육박하는 슬라이더는 그야말로 치명적이었죠. 하지만 우리의 김하성 선수는 이런 글래스나우를 상대로도 두려움 없이 맞섰습니다. 그의 예리한 눈썰미와 뛰어난 선구안은 마치 검객이 상대의 약점을 간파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실제로 김하성 선수는 이전에도 글래스나우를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둔 바 있었죠. 경기는 시작부터 다저스의 공세가 거셌습니다. 삼 회 말까지 오 점을 내주며 샌디에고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김하성 선수의 첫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팀이 위기에 처한 상황, 그의 어깨에는 무거운 책임감이 실렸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글래스나우의 강속구에 당당히 맞섰습니다. 비록 안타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그의 타구는 힘차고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호랑이가 먹잇감을 노리듯 그는 다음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오 회와 칠 회, 김하성 선수의 타석은 아쉽게도 삼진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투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불타오르는 듯했죠. 팬들은 그의 다음 타석을 손에 땀을 쥐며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구 회, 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샌디에고는 홈런 두 방으로 기적 같은 동점을 만들어냈고 연장 십 회로 경기는 이어졌습니다. 이때 김하성 선수가 다시 한번 중요한 순간에 등장했습니다. 십 회 말 오 대 오 동점 상황. 김하성 선수는 끝내기 주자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에는 팀의 승리를 향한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후속타자의 안타와 함께 김하성 선수가 홈을 밟았습니다. 경기장은 순식간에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고 샌디에고의 승리로 경기는 막을 내렸습니다.
비록 오늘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사 타수 무안타 일 득점을 기록했지만 그의 가치는 단순한 기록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팀의 승리를 이끄는 핵심 선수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연속 안타 기록은 아쉽게 끊겼지만 끝내기 득점으로 팀 승리에 기여한 그의 활약은 팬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내일은 다저스와의 이 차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방망이가 다시 한번 불을 뿜길 기대해봅니다. 그의 안타, 그의 수비, 그리고 그의 열정이 메이저리그 무대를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드라마입니다. 김하성 선수를 통해 우리는 끈기와 열정, 그리고 도전 정신을 배웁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큰 감동과 교훈을 줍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웅 김하성 선수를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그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자존심이자 희망입니다. 매 경기, 매 순간 그와 함께 울고 웃으며 우리도 함께 성장해 나갑시다. 내일의 경기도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눈부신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밤 여러분의 꿈속에서도 아름다운 홈런볼이 날아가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이 김하성 선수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야구 이야기, 내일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달콤한 승리의 꿈을 꾸시길 바랍니다. 김하성 선수의 메이저리그 여정은 마치 한편의 서사시와 같습니다. 한국에서의 찬란한 성공을 뒤로하고 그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태평양을 건너왔습니다. 처음 메이저리그에 발을 들였을 때 많은 이들이 그의 적응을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는 그 모든 우려를 불식시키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갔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단순한 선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한국인 메이저리거의 자존심이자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의 상징입니다. 비록 오늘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지만 그의 존재감은 여전히 강렬했습니다. 특히 십 회 말 김하성 선수가 보여준 주루 센스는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빠른 발과 날카로운 판단력은 팀의 승리를 이끄는 결정적인 요소였습니다. 이 루에서 삼 루로, 그리고 삼 루에서 홈으로 향하는 그의 움직임은 마치 치타의 질주와도 같았습니다. 이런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팀 동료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의 열정과 헌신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감독과 코치진도 김하성 선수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을 넘어 팀 전체의 사기를 높이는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점은 김하성 선수의 수비력이었습니다. 비록 공격에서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의 견고한 수비는 여전히 빛났습니다. 특히 오 회 초에 보여준 날렵한 움직임과 정확한 송구는 관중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수비는 마치 무용수의 우아한 춤사위 같았고 동시에 무사의 정확한 검술과도 같았습니다.
이러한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그의 매 경기는 한국 시간으로 아침 일찍 중계되지만 많은 팬들이 잠을 설쳐가며 그의 경기를 지켜봅니다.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앞으로 메이저리그에 도전하고자 하는 한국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 그리고 꾸준한 성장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김하성처럼 일하는 말이 이제는 한국 야구계에서 하나의 목표이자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경기에서 샌디에고 파드리스 팀 전체의 투지도 빛났습니다. 초반 오 점차 열세를 뒤집고 승리를 거둔 것은 팀 전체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구 회 말에 터진 연속 홈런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샌디에고 팀의 정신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번 승리로 샌디에고는 리그에서의 순위 상승을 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즌 초반의 부진을 딛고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샌디에고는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한 본격적인 레이스에 돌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하성 선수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내일 있을 다저스와의 이 차전에서도 김하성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특히 오늘 경기에서 아쉽게 끊긴 연속 안타 기록을 다시 이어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하성 선수는 항상 자신의 부족한 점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개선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런 그의 자세를 고려하면 내일 경기에서는 더욱 향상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야구는 개인의 기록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팀 스포츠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보여주는 팀을 위한 희생과 헌신은 진정한 프로 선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화려한 기록보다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을 내려놓는 모습에서 우리는 더 큰 감동을 받습니다. 이러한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메이저리그 전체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김하성 선수의 성장과 활약에 대한 특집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그의 실력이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또한 한국과 미국 양국 간의 문화 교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를 보기 위해 많은 한국 팬들이 미국 현지를 방문하고 이는 자연스럽게 양국 간의 이해와 친선을 증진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하성 선수의 겸손한 태도와 꾸준한 자기관리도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는 승리 후 인터뷰에서도 항상 팀과 동료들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철저한 자기관리로 항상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많은 젊은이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내일의 경기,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시즌에서 김하성 선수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그를 응원합시다.